지금 여기 이분께서는 기술을 상당한 기술을 가지고 계시는 거야. 이게 8,000 순대, 어? 8,000 순대 이게 2인분에 8,000원이야. 그리고 대짜가 3, 4인분에 12,000원이야. 이게 찹쌀 순대로 5,000원이고. 근데 이게 만드는 과정이 굉장히 복잡한 것 같아. 어? 이렇게 차 한 대 가지고 그냥 막 뛰어든 거야. 세상에. 세상에 맞짱을 뛰자 이거야. 그냥 나름대로 이렇게 노하우를 가지고 뛰어야지. 무조건 뛰면 자빠진다 이거야. 자빠져. 제대로 실력을 갖춰가지고 뛰어야지. 봐봐. 차에다도 이렇게 왕순대, 짜장순대, 유명한 집이래 여기가. 응? 찰순대 해가지고 이게 그냥 아주 기업식이네. 차가 여러 대야. 차가 한 대가 아니고 오토바이도 있고 또 여기 앞에도 있고. 저 사장님 어디 가셨어? 아니 그냥 아까 한 분이 계셨는데 여기 계시네. 여기 계셔. 이게 이분이 사장님이시여. 이분이 사장님이시고 이분께서 이게 기업식이야. 기업이야. 응? 작은 기업이 아니야. 대기업이야. 차가 한 대가 아니야. 몇 대야. 몇 대라고. 그냥 그래가지고 체인점이야 이게. 어? 그러니까 이게 사방팔방 이게 다 통하는 거야. 이게 답답한 사람들이 아니야. 그냥 답답하게 고개 숙인 사람들이 아니라고. 당당하게 당당하게 이렇게 맞짱을 뛰어야 되는데 나는 이렇게 왜 이렇게 답답해. 내 마음이 왜 이렇게 답답하냐고. 응? 아니 무슨 세상 일이 뜻대로 안 되는 것 같아. 이렇게 실력을 갖춰가 천천히 개미처럼 나가야 되는데 이게 배우는 게 이렇게 쉬운 게 아니잖아. 내가 핫도그 장사를 했는데 핫도그가 익지를 안 해가지고 내가 사람들이 안 팔려가지고 실패를 했다고. 실패를 했는데 이 기술은 되게 어렵겠네. 이게 뭐야, 솥단지도 어마어마한 가마솥이야. 시커먼 가마솥.
예, 그만, 그만 좀.
예, 아, 그래서 <laughs> 예, 지금 3분을 해야 되는 건데, 3분. 지금 3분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분께서 막 그냥 성의껏 안 해주시네. 그래서 고기 순대, 야채 순대, 카레 순대, 짜장 순대도 있어. 그래가지고 그냥 여기 차들이 여러 대야. 여기 또 여기 가게도 있네. 가게, 저희 사장님께서 가게도 들어가셔. 여기 여러 가지 다방면에 그냥 노하우를 가지고 계시는 거야. 노하우를 가지고 계시는데, 예, 이분들께서 내가 가르쳐 달라면 안 가르쳐 준다 이거야. 어? 안 가르쳐 줘. 그러니까 그것이 내가 풀빵 만드는 것도 핫도그 만드는 것도 그것도 잘못 배워가지고 딱딱 해가지고 사람들이 안 먹는 거야. 사람들이 안 사 먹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사 먹게끔 맛있게 해야 되는데 맛있게 하는 게 왜 이렇게 힘들어. 맛있게 세상 일이 왜 이렇게 힘드냐고.
세상에 이렇게 맞짱 뛰다가 쓰러진 사람 한두 사람이 아닌데 차를 한 대 가지고 이렇게 이제 이게 새 차구만. 새 차에다 이렇게 개조해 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야. 차에다가 차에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그냥 이렇게 청년들이 젊으신 분들이 이렇게 그냥 세상과 맞짱 뛰기 위해서 쓰러지지는 않게 생겼어. 내가 보니까 쓰러지지는 않게 생겼다고. 뭐 미칠 게 뭐가 있겠어. 미칠 게 이게 다 이게 배워가지고 하는 건데 전문적인 기술이 있으면 절대로 그냥 망할 염려는 없잖아. 무조건 그냥 아무것도 내용도 없이 덤벼드니까 세상과 맞짱 뛰다가 쓰러진다고. 감사합니다.